아, 잠깐만요. 지금 일품이거든요? 황제님이시네요. 아, 황제님, 이런 누추한 곳에 황제님 오셨어요. <laughs> 누추한 곳에 귀하신 분이. 어, 가나풍의 부관이지? 구경하러 갑시다. 이거는, 어우야, 이거는 뭐 하나 끊어먹을 애가 없는데? 몇 초 걸리나 볼까, 이거? 이맹, 이용, 이군이네. 음, 요즘 메타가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어, 황제님과 잼잼 도리도리 까꿍을 하고 올게요. 어, 민생 시찰 오셨어. <laughs> 그냥 여기에 초각한 것만 다 가서 알현하고 오겠습니다. 황제폐하 만세! 살살 때려주세요. 몇 초? 아, 동창환만 똑같네. 와! 아, 저거마저도 미스가 났어. <laughs> 아, 미스, 미스, 미스. 뭐 시작하자마자 현영이 반피해요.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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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아! 하우빈을 앞에 놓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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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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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이걸로 기뻐. 항우 잡아뜨렸어. 됐다, 됐다. 아까는 미스였는데 이번엔 그래도 쓰러뜨렸으니까 됐어. 이걸로 난 만족해. <laughs> 아, 금칠 들어왔잖아. 아, 뭐 깡총할 때 딱 금칠이 지나간다? 어쩌면 타이밍이 저러는지 모르겠어. 아, 정말. 아우. 몇 초야? 아, 팔 초. 어, 십 초 버티나요? 아, 동천왕이! 아, 동천왕이! 아, 십 초를 못 버텼어요. 구 초 컷이라니. 동천, 구 초 컷! 그리고! 설마 엔딩이니? 아, 초선이 킬딸했어. 아, 이거 뭐야. 보패나 구경하자. 와, 항우한테 항우 용맹 보패를 끼울 수가 있구나. 우리는 맨날 늠의 보패만 막 끼우고 있는 것만 구경했는데 이거 주인을 찾은 보패 처음 보네요. 이것도 초선 거겠지? 어, 이것도 문앙 거네? 뭐야? 어? 문앙이 있는데 문앙이 문앙 걸 안 끼고 있네? 뭐야? 이럴 수도 있는 거야? <laughs> 이래도 되는 거야? 문앙에게 일체냐 공격 십 퍼센트 상승이 있는데? 아, 문앙의 담력. 아, 문앙 것도 여러 개가 있지 참. 아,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아하. 맹획은 해로운 활기, 그지? 백택의 징벌. 어? 이걸 징벌을 갖고 있어? 유비가? 독에 걸리면 치료까지. 와, 뭐야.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게 다 이렇게 맞게 끼워줄 수가 있구나. <laughs> 아유, 초라해라. 초라하기 그지없네요. 알현하고 왔습니다. 보패도 구경했고요. <laughs> 황제폐하님 덱 잘 구경했습니다. 마침 또 영웅에 왔는데 영웅에서 또 황제폐하를 만나다니 영광이었습니다. <laughs> 당신의 덱 저장됐습니다. 럭키가이 군단이시군요. 신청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감사 감사. 생유비리 감사. 에, 여기는 다 정리됐으니까 이제 안 오셔도 돼요. 황제님. 방문 감사드립니다. 으.